새 이부자리가 생겨서 좋은가 봐요.
음, 그건 봐, 그거, 그, 그거 봐라.
자, 그거 봐라. 그거 봐라. 음, 짐승이란
짐승이란 본디 사람 손끝으로 큰단다.
본디. 음, 사람 손끝으로 커?
그럼, 그럼
음,
먹이고다 그런가.
음,
할아버지가 살짝 데운 물을 꺼내 칼로 숭덩숭덩 썰어요.
살짝 데운 무를 음, 칼로 썰어요. 음, 할아버지,
할아버지, 무를 왜 썰어요?
음, 무 왜 썰어?
읽어?
음,
소한테 주려고 한다.
음.
소들도 간식이 먹고 싶지 않겠냐.
아, 무를 썰어서 준 거야.
음, 크니까.
음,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써, 썰어 준 무를 소들이 음메 음메 하며 반가 받아 먹어요.
받아 먹어요. 뭐를 받아 먹어요?
무유.
음.
그 모습을 보고 할아버지가 또 허허 웃어요.
<laughs> 할아버지 왜 웃어요?
신기하니까.
음, 소들이 먹는 게 신기해.
그래, 받아 먹는 게 신기하니까.
음, 그걸 또 간식이라고 주는 거야.
그래.